자, 소음 캐비넷을 설치한 여기 학교 현장입니다. 지금 이제 시운전 전에 이제 소음을 좀 측정을 하고 오늘 인수인계를 해주면서 소음 측정을 해볼 예정입니다. 지금 현재 주변 환경 소음을 위해서 음을 소거하고 소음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환경소음은 62dB 정도, 그 다음에 기계소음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기계소음은 채 50dB이 안 되고 있네요. 그러니까 이제 이 뜻은 주변의 환경소음은 한 60dB이 나오고 기계는 지금 50dB, 그러니까 작동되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소리 영역입니다. 이따 시운전을 끝내고 저희가 소음을 측정해서 환경소음과 기계소음을 야중으로 측정을 해서 기계에서 발생되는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내 포인트를 찍고 여러분들에게 소음에 관한 부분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음 캐비넷이 설치 이후에 얼마 정도 소음이 주변에 영향을 줄 건지를 다들 궁금해 하셔서 이번에는 데이터 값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송풍기를 가동하고 환경소음이 78.9dB 측정을 위해서 음을 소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환경소음이라고 하는 건 77.5dB로 선언을 하고요. 환경소음이라고 하는 건 주변에 이 소음이 환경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측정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계소음, 소음기, 송풍기 자체 소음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준점이 65dB인데 63.5dB 나오는 걸로 선언을 하겠습니다.